제가 절대 안 쓰는 룰이 있습니다. 약발삼 톱. 그 룰을 어겼어요. 스탯은 나쁘지 않거든요. 또 퍼스트 터치 나구리고요. Let's go. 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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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발삼! 어? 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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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시크 형이야? 뿐이구나. <laughs> Let's go! 파벨! 어? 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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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트릭 시크! 이거야. 사용하는 주인도 속여버리는 패트릭 시크네. 그건 아닙니다. 셋둘 하나. 유튜브 친구들 반갑습니다. 돌철입니다. 아직 팀을 맞춰오지 않았습니다. 물론 유튜브 보시는 분들은 제가 어떤 팀을 맞췄는지 알고 계시겠지만 오늘 이제 부캐 팀가를 해가지고 별풍선 열 개당 여러분들께서 원하시는 팀 넣어가지고 핀볼 타서 선정을 하기로 마음을 먹겠다 멘트를 어제 드렸고, 그래가지고 오늘 팀가를 해와서 현재 금액은 사조 사천억입니다. 일단은 뭐 두말할 거 없이 먼저 핀볼 세팅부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안 할라 그랬는데 체코씨 혹시 체코에 반드시 그 녀석 써야 되나요?
체코.
친칠라 사육사 형님? 시크 쓰고 체코 열
시크 쓰고 체코요. 크는 써야 되는데 네드베드는 빼야 돼요.
아! 시크는 쓰고 대신에 네드베드는 빼야 되는 거 열 개 맞으시죠 형님? 아주 싸대기만. 체코 다섯 개.
체코.
<laughs> 여러분들 다시 한번 감사드린다는 멘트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감사하면 체코.
지금 이제 여섯 개 남았는데요 형님. 혹시 아니죠? 체코 여섯 개 쏘시는 거 형님 아니죠? 아니겠지? <laughs> 체코가 스물세 개.
체코.
자, 이렇게 해가지고 쏴주신 모든 여러분들께 대단히 감사드린다는 말씀. 큰 절은 못 드리겠고요. 수직 구십 도 폴더 인사 한번 받고요. 사다리 타기 브금으로 체인지하고요. Let's go! 아, 근데 체코가 스물세 개예요 여러분들. 크라우치 스토크 떨어졌고요. 체코 또 떨어졌고요. 피에스브이 미국도 떨어졌고, 울브스 캐나다까지 떨어졌고. 자, 지금 체코 위에서 아주 지랄 연병 탭 뭐하죠 이 새끼. 왜 다 체코예요? <laughs> 거짓말 치지마 진짜. 돈 찍느로 체코 스쿼드 에바야. 진짜 지랄하지마. 체코 다섯 개. 아, 아 지랄하지마 진짜. 아, 떨어지지도 않아 이 새끼. 아, 둘이서 뭐하는 거야. 자, 이렇게 해가지고 뭐 어쨌든 룰은 룰이니까요 여러분들. 오늘 제가 맞춰볼 스쿼드는 바로 친칠라 사육사 형님의 체코 스쿼드 한번 야물딱지기 사 점 삼 조로 맞춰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 바로 스쿼드 메이커로 이동하시죠. Let's go! 자, 잔잔한 브금으로 갈게요. 자, 시크 이거 가야겠죠? 자, 일단 골키퍼부터 바꿀게요 여러분들. 큰 거 오나? <laughs> 그냥 모먼트 체를 박도록 하겠습니다. 돈 어디 갔냐고요. <laughs> 돌려주세요 제 돈. 넣어보기만 할까? 맛이 어떤지? 이야, 벌써 just take it boss, good day boss. <laughs> 느낌이 다르다 야. 벌써 쓸맛 난다 야. 그래서 이거 딱 다섯 방만 멸망전을 한번 가볼게요 여러분들. 셰 아, 부캐 불타는 냄새가 어디서. 셰 아, 요즘 애들은 왜 이렇게 강화를 못 붙이니? 강화를 하면은 터진다는 역사대로 가. 오케이, 그러면은 이거 걸리신 분이 말씀하신 거니까 네드베드 넣고 가겠습니다. 잠시만요. 이걸로 핀볼로 탈게요. 자, 걸리는 걸로 가겠습니다.
요렇게 가면 되긴 해요. 돈도 되고. 아, 근데 이건 진짜 쓰기 싫은데 솔직히. 아, 잠깐만요. 저 이거 한번 그냥 더 돌릴게요. 아, 이거 미패가 짜쳐서 안 되겠어요. 그냥 모그 끼고 한번 더 돌리겠습니다. 이대로 가겠습니다, 형님. 아, 제발 유벤투스 ambassador 제발! 어? 여기서 진짜 상남자들은 국화도전을 해버리는 결단을 내려버립니다. 주공 국화도전. 제발! 기어 세컨! 엥, 엥! 주공 네드베드 국화도전. 이번엔 붙겠지. 여기서 걸리면은 그냥 갈게요. 그러니까 여기서 걸렸는데 안 쓴다? 그냥 나루토 춤 춘 다음에 그냥 나오나 가겠습니다. 벗어도 되겠습니까? 근데 저 유벤투스 ambassador는 자꾸 밑으로 떨어질라 그러네. 중력가 속도를 존나 받나봐 진짜로. 아, 자기야! 아! <laughs> 칠카써야. 자, 진짜 딱 한 번만 더 해볼게요. 나 이거 국화 써보고 싶었어. 브금이 좋잖아. 야! 저 사제 한번 드리겠습니다. 핀볼 한 번만 더 타게 해주십시오. 이비에스 다시 넣고 갈게요. 그럼 나루토 춤 한번 가겠습니다. 됐죠 형님? 핀볼 한번 더 타겠습니다. 이번엔 뜨겠지 유벤투스 ambassador. 영? 진짜 유벤투스 ambassador는 진짜로? 이렇게 가자. 이게 맞아. 냉정하게. 자, 어쨌든 팀이 완성이 됐고요. 돈을 남긴 이유가 뭐냐면 사실 여기다가 체르니 자리에 체르니 육화를 쓰거나 아니면은 로시츠키 육화 칠카 이런 걸 살 수 있었는데 체르니는 일단 매물이 안 구해졌고, 그리고 로시츠키는 그거 사잖아요? 다음 핀볼 컨텐츠 못해요. 거래량이 몇 주 동안 없는데 하한가에 몇 장이 박혀있어. 그래서 그냥 결단 내려서 그냥 돈을 남기고 다음 스쿼드로 정몽규 마냥 연임을 해보자 해가지고 요렇게 삼 점 오조로, 그래도 제가 이게 원래 이 스쿼드가 이 금액이 원래 안 나오는데 돈이 이 정도 남았으면 제가 강화로 돈을 날려서 페트르체가 강화대이 버프로 이카를 붙여버려서 스쿼드 금액이 삼 점 오조로 좀 뻥튀기가 된 감이 있다 말씀을 좀 드리면서 스쿼드에 대한 소개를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팀 컬러는 아직 안 깨져 있어요. 당연하죠. 급하게 맞춘 거니까. 요거 이제 팀 컬러 깨지면은 능력치 플러스 사에 커브 적극성 플러스 삼십 받고요. 그리고 체흐랑 체르니, 파벨 네드베드 요렇게 세 명 빼고 여덟 명의 선수가 이공이일 체코 홀결 헤더 플러스 삼에 크로스 점프 플러스 이가 오르는 꽤나 괜찮은 추가 팀 컬러를 적용을 받는다 해가지고 선수진에 대한 소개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제 팀에서 두 번째로 비싼 선수 아이콘 더 모먼트 페트르 체흐. 이거 사실 제가 첼시 스쿼드를 진짜 몇 년 동안 썼지만 한 번도 써본 적이 없어요. 왜냐? 모먼트는 나온 지 얼마 되지도 않았고 누가 급여 이십육짜리를 쳤습니까? 이럴 때 아니면 또 언제 써보겠습니까 여러분들. 첼시 레전드 페트르 체흐 형님의 심볼 헤드기어가 달려있다. 그리고 풀백에는 사실 이거 국화를 쓰고 싶었으나 강화가 모조리 몽땅 망해가지고 금카밖에 못 쓰는 야쿠프 얀크토 선수. 오른쪽 자리에는 저희 수비진 포백 중에서 가장 비싼 천칠백억의 사나이 초파 선수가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둘 다 뭐 스탯 나쁘지 않습니다. 센터백도 나 짜쳐요. 나름 삼 점 오조 스쿼드인데 두 명 합쳐서 오백억입니다. 한 명은 가속충이고요, 한 명은 속력충이에요. 두 명 반반 half and half 해가지고 아수라 백작 느낌으로 지킬 앤 하이드가 이겼으면 참 좋았을 텐데. 자, 그리고 볼란치에는 소우체크 저렴하게 구백억짜리로 영입을 했고요. 금카. 오른쪽에는 이 스쿼드를 맞추게 해주신 정말 고맙고 밉고 열받는 친칠라 사육사님 비오이 마소푸스트 국화를 저한테 넘겨주셨어요. 해가지고 요게 이제 빠따력은 좀 아쉽지만 약발두사의 스피드가 너무나도 기모치하다. 자, 그리고 윙어에는 왼쪽에는 체르니, 오른쪽에는 흘로제크로 해가지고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공미에는 이비에스 파벨 네드베드. 이거 마치 제가 수강 신청했을 때 교양 과목 바꿔치기 하려고 버렸다가 놓쳐가지고 그거 돈 주고 살 뻔했거든요. 거의 그거예요. 처음에 핀볼로 ebs 네드베드 쳐 걸렸는데 괜히 핀볼 더 탔다가 그래서 나루토 춤추고 다시 데려왔습니다. 슈파오 중거리 슛. 이거 이따가 제가 집중훈련 찍어가지고 노란마 스탯으로 바꿔서 출정식을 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제가 절대 안 쓰는 룰이 있습니다. 약발삼 톱. 그 룰을 어겼어요. 스탯은 나쁘지 않거든요. 피지컬도 괜찮고 나물딱지게 한번 잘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해가지고 집중훈련만 좀 시키고 체코 스쿼드 지금 바로 출정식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슛! 좋습니다. 우리 주인분, 아, 내가 주인이구나. 저 돌철의 부캐 핀볼 컨텐츠 제이 장 체코 스쿼드 구금카 스쿼드인데 오늘의 주인공 모먼트 체흐, 그리고 모먼트는 아니지만 그냥 시크. 정말 기대가 돼 지는 않는데요. 그래도 잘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 바로 체코 스쿼드 let's go. 시크 퍼스트 터치 주고 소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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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흘로잭 <laughs> 아담 흘로잭 퍼스트 터치 나구리고요. Let's go 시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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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발 삼. 어? 식 식 식 식 식 식. 어, 시크 형이야? 어? <laughs> 이름을 까먹어가지고 call name을 못하겠어요. 수비할 때. <laughs> 누가 누구였는지 기억이 안 나네. <laughs> 기억나는 건 공격수들 뿐이구나. <laughs> Let's go 파벨. 어? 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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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트릭 시크. 이거야. 사용하는 주인도 속여버리는 패트릭 시크네. 그건 아닙니다. <laughs> 흘로잭 퍼스트 터치 살짝 올려주면서 패트릭. 이건 패트릭 시크가 아니라 패트와 매트였는데요. 사람이 언제 죽는다고 생각하냐 조오팔. 바로 지금이다. 어? 어? <laughs> 체흐 형님이잖아 임마. 아랫도리에 땀이 좀 차긴 했는데 그래도 믿고 있었다고. 패트릭 시크 first touch let's go. 한 번 더 나오든가. 힐투볼 롤것 왼발로 깔끔하게 골결이 노란맛 백사십이니까. <laughs> 패트릭 시크 패트릭 까비. 이거잖아. 어 이거잖아. 어 이제 게임은 접었고 피파는 어? 토마시 칼라스! <laughs> 태어나서 처음 본 선수거든요? 근데 좋았잖아. 이게 체코? 근데 저는 사실 솔직히 이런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저는 세 판까지 팀 성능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컨뽕에 빠져야 그때부터 본래의 본연의 향기를 느낄 수 있는 거거든요. 아니 돼지국밥 뭐 냄새나는 집도 부추 넣고 소금 간하고 후추 넣으면은 돼지 군내 안 나요. 컨뽕 빠져야 이 맛을 알 수 있는 거예요. 파벨, 파벨, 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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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벨, 파벨 네드베드. <laughs> 이거야. 체코의 네드베드 안 쓰면은 누가 골 넣니? 이랬을 듯? 진짜로. 근데 모먼트 체 형님은 마치 시몬스 침대 광고하는 것처럼 그냥 잡아버리잖아. 쉽게 그냥 수비를 하며. 체 형님을 믿어보 잡아버린다고? 확실히 거미손이다. 패트릭 비에이라. 비에이라가 왼발에 또 약발 삼이잖아요. 그래가지고 안 들어간 듯. 패트릭 식. 내가 솔직히 말해서 아무리 약발이 삼이라지만 쓰는 법을 알아 또 약발 선수들을. 패트릭 식. 뭐야, 체른이랑 둘이서 뽀뽀를 갈겨버리네 경기 도중에. 너 그거 공연 음란죄로 걸려가 임마. 경찰서 아저씨한테. 올려봐. 어? 어, 최우영 방금 뭐야? 마법을 썼는데요 방금? 너 치고 나가면서 뒤 차는 척 꺾고 힐투볼롤 꺾고 밀고 아담 비케이 오빠 우리 보온빵 뜯으러 가는 고얌. <laughs> 여러분들 소우체크 체감이 딱 어떤 느낌이냐면 제가 중학교 때 아버지 핸드폰으로 소액결제를 존나 갈기다가 걸려가지고 각목으로 쳐맞은 적이 있거든요. 그때 맞았던 각목 체감이 지금 소우체크 체감이랑 동일해요. 진짜로. 뒤돌고 있을 때 걸려 넘어지거든요 원래. 루카시 마소 조르지뉴. 오케이, 기대 안 했어 중거리는. 너 스피드 one tool이잖아 수비랑. 자, 이제는 진짜 게임 돼지국밥에서 양념 부추와 소금, 후추를 뺀 그 맛 그대로 전통이 가득한 돼지 내음 그대로 느껴보는 컨뽕 빠진 체코 스쿼드 지금 바로 let's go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되겠니? 어? 어? 아니 서코스탄이 돼버렸는데요. 세 판 만에 체코가 아니라? 이건 진짜로 막아줄만 하지 않았나? 모먼트인데? 수동침투 보내놓고 역크로스 툭 떨궈주고, 아 똑같이 떨구네. 하지만 패트릭! 아 패스 바로 안 나가는 거 싸대기 마렵다.
파벨 네드베드. 어, 형 왔어. 들어와.
자, 돌철아.
어, 형 왔어.
돌철 삼백 개 빵인데 삼 판 이성 갈까?
어, 시원하게 삼 판 이성 가자.
네, 단판으로 자, 갑니다.
단판은 살짝 짜치잖아. 예.
돌철이랑
아, 들어와 봐, 편하게. 뭐 할 수 있는 모먼트 체흐라고.
요건 어땠어? 아! 아.
<laughs>
잠깐만, 잠깐만.
아, 그냥 내가 형이 그냥 이렇게 넣어버리면 재미가 없으니까
야, 너 역시 개그감 살아있어, 돌철아.
살짝 박병호 샤라웃 하는 느낌으로 홈런 한번 때려봤어.
<laughs> 시크가 요렇게 돌아주면서 <laughs> 아, 알았구나.
아, 그 쓰리터치 룰렛 너무 뻔하고 정장남의 시그니처 쓰리터치 룰렛 아무것도 못하죠?
아, 그래. 야, 역시 잘 상대에 대한 파악이 아주 잘 이루어져 있어.
아니, 나는 리스펙 하잖아 그냥. 이건 어떻게 막아? 요거 말이야.
막은 것 같은데.
파벨 네드 네드베드가 미안하다고 머리 잘랐잖아. 그 긴 머리 자르고 지금 형한테 사죄의 의미로 지금 바리깡으로 밀어버렸어.
잠깐만.
형 shout out 해줘 나.
아이고, 돌철아. <laughs> Shout out 돌철.
<laughs>
아이고, 골인데 이거?
누가? 아니, 그러니까 shout out을 전혀 안 해준다니까.
네, 아, <laughs> 아니, 그게 아니라 요건 봤어, 돌철아?
나를 그냥 아주. 이건 뭐지? 정확히 봐가지고 제대로 막아버렸잖아. Shout out.
<laughs> 하지 말자.
왔네?
어, 형의, 형의 타임이 와버렸어, 돌철아. 이거 어떻게 하면 좋아? 난 오른쪽 막으려고 하는데 이건 어때?
그래서 여기 차버렸잖아.
여기 막아버리기. 형은 한번 왼쪽 위를 막아볼까 해.
오케이?
진짜 가잖아.
진짜 막아버리네. <laughs>
<laughs> 자, 형은 오른쪽 위를 한번 막아볼까 하는데 요건 어떠신가?
오케이, 여긴 어떤가? 진짜 미친놈이구나. <laughs>
아유, 또 위, 마지막 위로 끝내줄게. 요렇게 말이야.
말이야, 파울.
아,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우리, 우리, 우리 선수 언제 복귀하죠?
그러게 언제 복귀를 하려나?
이거 시크.
패트릭 시크.
아, 지금 오른발로 시크를 믿은 거야?
그러니까 믿음이 중요해, 형. 선수에 대한 믿음. 남자는 뭐?
야, 홀로체크가 <laughs> 공 위에 있는 게 맞지 않아, 돌철?
자신감. 네드베드가 비싸잖아. 이렇게 말이야, 형. 그러니까 이유가 다 있다니까.
형은 원래 이제 시작해보려고 한번.
아, 자 이제 시작이야? <laughs> 오케이.
어, 자, 이제 시작이야. 그리고 여기서 팀 압박을 켜버리면 큰일 날 텐데, 김돌철 씨.
내가 심리전이 조금 잘했는데, 좋았는데 형 근데 살짝 발에 막힐 줄 알았지.
잘했지? 형이 한번 출발해보겠다고 했잖아. 딱 돼. 어, 당연하지.
<laughs> 나도 막을 줄 알았어요.
<laughs> 사실 그냥, 그렇지.
<laughs>
이 선수들은 운도 의존을 해야 돼.
어, 나 이거 왜 먹히나 했어.
그지, 네. 어, 이거, 요건 어떠세요? 토레이라가 토레타를 못 먹어서 힘이 좀 딸렸나봐.
도레타가 좋다. 아, 이 새끼 체감 어쩜 좋지 진짜.
아이고.
<laughs>
강, 그, 그 아버지께 맞았던 그 강목 말이야.
어, 형 이건 어떻게?
아, 근데 요거는 좀 다시 주는 게 어땠을까?
안 줘도 꼴인데 뭐. 음.
<laughs> 아니, 갑자기 아까 그 토레이라 그 미친놈이 생각나네?
<laughs> 어렸을 때 책은 안 읽었어도
형이 다음 판 전략 말해, 형이 다음 판 전략 바로 말해줄게.
<laughs> 벌써 다음 판을 준비하고
<laughs> 아, 형 그거 하려고. 아이고.
아니, 다음 판 준비하는 것 같길래.
<clears throat> 요건 어땠어?
그래서 사람들이 날 기억할 거야, 형.
와, 뒤도 안 돌아보고 대한민국 축. 아.
돌철아, 이걸 널 리스펙해서 한번 파포 차봤는데 니어로 키컨을 땡기는 건 좀 음, 어땠어?
형 기컨 안 했어? 그냥.
자, 홀로체크가 포터가 상당히 약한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설마 여기서 안으로 들어와서 좀 cutback을 주는 그런 얄팍한 판단.
<laughs>
돌철아, 이건 진짜 리스펙인 게 너 바로 안 찬 게 진짜 대단하다.
있잖아. 어? 아, 절대 바로 안 차지. 바로 차면은 그냥 관중석 샤라웃이야 이거. 이겠네?
시크 있잖아. 어, 어, 어.
어, 씩. 어?
메디테레스.
좆됐다. 어? <laughs> 형, 첼시가 그립지 않아?
<laughs> 아, 첼시가 너무 그립네 갑자기.
나도. <laughs>
오늘따라 첼시 그놈이 살짝 그리워져.
와, 개잘했다.
이게 시크야 돌철아.
인정할게. 이거는 드디어 나를 리스펙 해주는구나.
<laughs> 아, 널 리스펙 한번 해봤어. 수비 던지지 마. <laughs> 잠깐만, 이거, 이거 먹어야 돼. 수비 던지지 마. 아이고.
어, 이 새끼 패스 진짜 싸대기 마렵네. 좆됐네 또. 에이,
왔다니까, 시크라니까.
진짜
아유, 왜 막아? 들어갔어요, 파트리 시크.
이런 식으로 게임을 하시겠다?
<laughs> 야, 이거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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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이 선수들로 이런 드리블을 치는 게 진짜 난 널 리스펙한다. 아이고.
어? 형 그냥 나 자러 갈게. <laughs> 저 이제 시크 안 믿기로 했어요 형님. 대신 이렇게 흘로잭을 믿기로, 시크를 믿기로 했습니다. <laughs> 소책 결국 승! 왜 들어갔냐? 시컨을 했으니까. <laughs> 자, 이렇게 해가지고 드디어 영상 촬영 대여섯 시간이 된 것 같은데 중간에 장남이 형이랑 게임도 했고, 어 솔직히 말해서 이렇게 한 스쿼드를 오래 잡고 있으면은 피로감이 굉장하거든요. 지금 머리가 너무 아파요. 근데 사실 이게 과연 스쿼드를 오래 써서 머리가 아픈 거냐? 그건 아니긴 해요. 체코에서 더 아파요. 어쨌든 간에 뭐 솔직히 스쿼드가 엄청 나쁘진 않습니다. 비주류치고 엄청 좋다 이것까지는 아닌데 쓸만은 해요. 근데 이제 원톱 자원에 약발삼인 시크를 쓴다는 게 이제 공식 경기를 돌리셨을 때 이제 전개를 하는 과정에서 조금은 골머리를 좀 앓게 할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그래서 선수신 리뷰만 좀 드리자면 모먼트 체흐 강화재료입니다. 잘 막는 거 맞아요. 그러니까 체흐는 원래 좀 못 막는다는 생각이 있거든요. 그나마 캡시즌 체흐 금카 쓰면 괜찮긴 한데 ebs 체흐 쓰면 X나 못 막는단 말이야. 근데 그나마 잘 막는 건 맞는데 진짜로 급여 이십육은 개해봐요. 근데 체코라면은 쓸만해요. 어차피 체코는 급여가 남으니까요. 그리고 양코토 초오팔, 뭐 솔직히 저는 풀백에 관련해서는 솔직히 성능적으로는 나쁘지 않았습니다. 솔직히 둘 다 스피드랑 수비력이 뒷받침되다 보니. 센터백, 아 이게 좀 아쉽긴 했는데 그나마 홀레시는 가속력이 있다 보니까 엄청 느리다, 역동작이 심하다 이런 느낌은 안 들었는데, 아 칼라스가 냉정히 말하면은 속력 백삼십삼인 것 치고는 살짝 역동작이 있더라고요. 그 부분은 조금 아쉬웠지만 냉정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금액 오백억 생각하면 두 선수 합쳐서 나쁘진 않아요. 그리고 마소푸스트, 소우책. 마소푸스트는 솔직히 뭐 이거 사이드 자원으로 쓰는 게 맞긴 한데 볼란치로 쓰기에도 나쁘진 않아요. 하지만 중거리는 때리지 마세요. 그리고 소우책 그냥 쓰지 마세요. 드리블이 싸대기가 마렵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수비 스탯이 너무 좋거든. 근데 수비가 가끔씩 삑이 나. 그리고 흘로잭 체르니. 체르니가 은근히 나쁘지 않았습니다. 양발이 아니라는 점 빼고는 퍼터도 괜찮고 키가 백팔십이인데 마름 체형이어서 체감도 나쁘지 않고 그냥 무난무난한 cutback 사기용으로 쓸만한. 흘로잭 솔직히 중앙 자원으로 분류하는 게 조금 더 어울릴 것 같아요. 키가 크다 보니까. 근데 뭐 사이드 윙어 자원으로도 나쁘진 않았습니다. 하지만 사이드 자원보다는 중앙 자원이 조금 더 어울리다. 그리고 공미의 네드베드. 어, 이거는 뭐 성능적으로 의심의 여지가 없죠. 스피드, 퍼터, 뭐 체감도 준수한 편이고 무엇보다도 빠따가 기가 막혀요. 그리고 시크. 그냥 냉정한 한 줄평. 약발삼만 아니었으면 쓸만했을 것 같다. 약발사만 돼서도 충분히 쓸만했어요. 근데 약발삼이 진짜 싸대기가 마려워요. 당연히 차야 될 디디가 디디슛 각에서 이 믿음이 부족해서 때리지 못하니까 이게 delay가 걸려. 근데 약발 빼고 말씀드리면 스피드 나쁘지 않고 몸도 괜찮으면서 중거리도 한 번씩 넣어주고 골결이 나쁘지 않으며 감아차기 뭐 헤더도 괜찮고 그냥 무난무난하게 쓸 수 있는데 약발삼이 너무 아쉽다. 뭐 어찌됐든 간에 많은 분들께서 저한테 지원을 해줘가지고 핀볼 컨텐츠를 통해서 재미나게 맞춰봤던 구금카 체코 스쿼드 리뷰가 마무리가 됐습니다. 어쨌든 다시 한번 오늘 쏴주신 모든 분들께 대단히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면서 다음 팀갈 컨텐츠도 핀볼 컨텐츠를 탈 거니까요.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 다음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유튜브 친구들 유튜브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유튜브 돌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다음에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그럼 유튜브 친구들 안녕. 바이바이.